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코브라 V6 조이스틱입니다. 오늘 리뷰를 할 건데, 자, 이거 먼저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GT기어 측에서 이 코브라 조이스틱 리뷰할 사람을 뽑고 있었는데 거기서 선발이 되어가지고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뭐 제가 내돈내산은 아니라는 점, 왜냐하면 요즘 유튜브에서 좀 그런 말이 많았잖아요. 앞광고 뒷광고 이런 거 되게 말이 많았어가지고 먼저 그 점 밝혀드립니다. 아, 리뷰를 도와줄 친구가 있어요. 자, 이제 언박싱 하면 뭡니까? 언박싱 할 때 칼이 필요하죠? 자, 언박싱 할 때 필요할 장미칼. 네, 장미칼을 준비했습니다. 이걸로 언박싱을 할 거예요. 이 장미칼이 아주 잘 들어서 이걸로 박스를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언박싱 하면 또 뭐야, 이걸로 또 까는 재미지. 너무 서슬퍼런가? 자,
여기 스트리머가 칼 들었어요.
아이, 칼 아니에요. 언박싱 도와주는 친구야.
222 at flight level
간단하게 제품 설명, 그 제품 외관 한번 보고 난 다음에 P3D를 켜가지고 매핑까지 하고 전용 프로그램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비행기를 날려볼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인천공항 장주를 돌아보고 한번 느낀 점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박스에서 꺼냈고요. 이렇게 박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자 잘 보이시나요? 지금 보시면은 코브라 조이스틱 버전 6 플래시파이어 회사 요렇게 박스가 있습니다. 내용물에 보증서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보증서가 옵니다. 그리고 사용설명서, 기본 매핑되어 있는 사용설명서 같아요.
로션이가 설명하기 앞서 대충 설명드리면 Z축 rudder 부분이 비접촉식이라 내구도에 있어서는 상당한 부분입니다.
아, 네. 일단 민상현 1,000원 감사합니다. Z축 rudder분 맞아요. 이게 그 비접촉식 센서기 때문에 이게 마그네틱 센서예요. 그래가지고 좀 더 센서의 정밀성과 그리고 그 조종감이 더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조금은 기대가 돼요. 아, 이 친구가 그 플스4, 플스용도 되네요. 지금 보면은 플레이스테이션이랑 호환될 수 있게끔 플레이스테이션 컨버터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이스틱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 보면은 다른 조이스틱 케이블들은 이제 플라스틱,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간단하게 플라스틱 코팅이라고 해야 되나? 간단하게만 코팅되어 있는데 전선 피복 같은 걸 코팅되어 있는데 친구는 되게 튼튼한 것 같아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직조 케이블로 지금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직조 케이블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아, 직조 케이블로 되어 있어요. 연결 부위가. 내구성 부분에서는 되게 마감 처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만져보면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 충전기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직조 케이블인데 되게 내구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사용하시다가 단선 문제 같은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옆면, 앞부분, 오른쪽, 뒷부분. 시뮬레이션 좀 조종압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는 살짝 비추를 드린다는 일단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스틱에 느껴지는 묵직한 느낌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되게 가볍네요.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가벼운 조이스틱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묵직한 조이스틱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가벼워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면 흔들려요. 사이보그 V1은 이렇게 살짝만 흔들어도 안 흔들리거든요. 그 정도로 가볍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물질이 잘 안 들어갈 구조야. 왜냐면 여기 지금 보면 엄청 얇죠, 사이가. 이러면 이물질이 잘 안 들어가요, 이 축 사이로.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살짝살짝씩 닦아주면 되는데, 지금 여기에 뭐 윤활제 같은 거, 이 고무 부분 있죠, 이 고무 패킹 부분, 이쪽 부분에 윤활유 같은 게 발라져 있으면은 먼지 같은 게 잘 묻거든요. 청소 걱정은 딱히 안 해도 여기 나중에 시간 날 때 한 번씩 물티슈로 쓱 한번 닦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내구성 부분에서는 저는 괜찮은 거 드리고 싶어요. 전투기 시뮬레이션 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버튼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 이게 그나마 비슷한 거는 에어버스? 보잉 쪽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잉 같은 경우는 요크에 이 트림 조절하는 게 있거든요. 에어버스는 거기에 트림 조절하는 게 없어요. 오토 트림이죠, 에어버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보잉 계열 조종을 하려면은 이 트림 조절이 되게 필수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에어버스 같은 경우는 트림 조절 안 해도 돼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친구는 추가적으로 트림 세팅해 놓을 만한 버튼이 여기 위쪽에 없어요. 보면은 이쪽이 발사 버튼이랑 그 다음에 이 안전장치 되어 있는, 이게 누르는 건 아니에요. 이쪽 이게 이 안에 있는 하얀색 버튼 있죠. 이게 지금 버튼이에요. 누르는 버튼. 그래서 이거를 닫고 딸깍 누르면은 눌리는 방식이거든요. 이쪽 손으로는 만약 랜딩할 때 이쪽 손으로는 스로틀 잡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트림 조절할 때 이렇게 움직였다가 스로틀 잡고 이렇게 움직였다가 스로틀 잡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힘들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민항용으로도 가능한데 한다고 하면은 에어버스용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보잉 계열 하신 분들은 이 조이스틱 사시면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습니다.